당신의 오늘을 응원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고전은 논어에서 나오는 말입니다. 삼인행, 필유아사언. 풀어보자면 이렇습니다. 세 사람이 함께 길을 가노라면 그 중에 틀림없이 자신의 좋은 스승이 있다라는 뜻입니다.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. 논어에 나오는 말입니다. 공자는 그런데 이 말을 한 이후에 말을 덧붙입니다. 훌륭한 사람을 선택해서 그를 따르고 실행이 좋지 않은 사람을 보면서는 자신의 그 좋지 않은 점을 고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. 뛰어난 사람에게서는 적극적으로 배우고 뒤지는 사람을 보면 반성의 거울로 삼으라는 말인 거죠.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2회차 전에 고통편을 다룰 때 공자가 했던 말이 있죠. 빈곤하면서 원망하지 않기는 어렵고 부유하면서 교만하지 않기는 쉽다라는 말을 전할 때 공자의 어린 시절을 잠깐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. 공자는 어렸을 적에 아버지를 여의고 굉장히 빈곤하게 삽니다. 당장 내일 먹고 살 문제가 급급한 굉장히 빈곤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공자가 위대한 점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. 학교를 가서 정식의 배움을 받은 게 아닙니다. 그 사람의 유아기는, 유소년기는 말 그대로 길바닥에서 배웠습니다. 길거리에 있는 돌아다니는 주변 사람들이 공자의 스승이었습니다. 그 행인들이 말하고 행동하는 걸 보고 듣고 그것들이 그 사람의 공부의 재료였습니다. 어렸을 때 싹을 틔울 때 그런 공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3대 성인이 된 분인 거죠. 대단한 사람입니다. 정말로 타산지석이라는 말이 정말 잘 어울리는 분인 거죠. 좋은 걸 보면 좋은 것대로 배우고 익히고, 안 좋은 걸 보면 자신의 거울 삼아서 그것을 고치고 <clears throat> 그런데 제가 오늘 이 글귀를 소개해드린 이유는 어떻게 보면 저의 채널의 어떤 방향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. 저는 매일 한 가지씩 이렇게 화두를 던집니다. 하지만 사람은 생각이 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저의 생각을 의견으로 이렇게 내놓기는 하지만 몇몇 분들의 어떤 정말 진심 어린 고견이 느껴지는 그런 걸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합니다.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다른 부분에 대한 말씀에 절로 고개가 숙여지고 배울 수 있음에 행복합니다. 사람들은 몇 퍼센트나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존심이 너무 강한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소시오패스 같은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. 어떠냐면 자기가 한 말이 다 맞습니다. 그리고 자기가 최고입니다. 남에게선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. 용납하지 못합니다. 근데 오늘 소개해드린 글귀의 3명 중에, 같이 길을 가는 3명 중에 한 사람이 너무 어린데 누구나가 다 인정할 만큼 훌륭한 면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그 사람에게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합니다. 정말 강한 사람은 강해야 할 때 강한 겁니다. 배움을 익혀야 되고 자기가 뭔가 갈구하는 게 있다면 강한 사람은 고개를 숙일 줄 압니다. 제가 이 말씀도 드리는 이유는 저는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. 저는 지금 이제 막 중년에 들어선 나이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칭찬해 주시고 해주시는 건 고맙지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. 그냥 제 나이에 맞는 정도의 수준의 지식을 갖고 있는 거고 지혜를 갖고 있는 겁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믿음은 시간에 비례한다는 것처럼 연배가 많으시고 제가 살아오지 못했던 삶을 더 살아오신 분들은 분명 제가 느끼지 못한 것도 느끼셨고 상황도 겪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의 말이 더 궁금합니다. 편하게 적어 주십시오. 저만 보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보고 많이 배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제 한 가지 소망은 제 채널이 나중에 어느 정도까지 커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뭐랄까요, 욕심인데 뭔가 유튜브 내에서의 지성인들의, 현대 지성인들의 어떤 교육의 어떤 배움의 장, 한 사람의 머리보단 두 사람의 머리가 낫고 두 사람보단 10사람이 낫겠죠. 그리고 소망합니다. 토론하는 걸 정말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채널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르다고 해서 배척하고 비난하고 그러진 않았으면 합니다. 그 사람마다 상황이 있고 처해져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어떤 그 귀중한 생각 하나하나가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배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고 소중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세명이 길을 가노라면 반드시 스승 될 만한 자가 있다라는 말처럼 여기 계시는 선생님들 중에 한 분이, 아니면 두 분이, 세 분이, 몇 분이든 스승이 돼 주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의 고전 줄이겠습니다.